할렐루야, 하모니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죠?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에 가족들과 함께 찬양도 배우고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부를 찬양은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라는 찬양인데요. 가족들과 함께 고백해 보기를 바랍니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고단한 인생길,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하루를 살아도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마음을 다하여서 고백하겠습니다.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아멘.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심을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묵상하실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오늘은 늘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랑하는 사람과 영원토록 함께 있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시간과 공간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지요. 예를 들어서 아빠가 직장에서 일하는 동안에는 자녀와 함께 놀아줄 수가 없습니다. 또 엄마가 여러분들의 학교에 같이 가서 공부를 할 수도 없지요. 부모님과 한 집에 살아도 수많은 사건과 사고들이 일어납니다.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자식을 남겨두고 부모가 먼저 떠나는 것 역시 우리 인간의 유한한 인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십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면서 인간처럼 졸거나 주무시지도 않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으리라고 굳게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하고 계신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잘 보여주고 있는 어, 구절이 이사야 오십이 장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 아니하리라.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 앞에서 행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길들을 예비하시는 분이라고 우리가 배웠죠. 그리고 우리 뒤에서도 우리를 호위하시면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녀들이 자전거를 처음 배울 때에 뒤에서 자전거를 잡아주던 그 부모님 기억하시죠? 그 부모님처럼 우리 뒤에서도 넘어지지 않, 않도록 지켜주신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이 땅에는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과 함께 할 수 있을까? 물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이것을 좀 더 쉽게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방 안에 전기불이 있지요. 그 전기불을 켜는 순간 불빛은 어디에 있습니까? 온 사방에 있습니다. 내 앞에도 있고 내 뒤에도 있고 내 위에도 빛이 있다고 하는 거죠. 내가 방 안에서 어디로 움직여도 그 불빛은 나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걸 좀 더 넓게 생각을 한번 해보기를 원합니다. 태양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태양빛은 하늘에 태양이 떠 있는 한 내가 어디를 가든지 그 빛은 나를 따라온다는 것이죠. 내가 샬롯에 있어도 또 엘에이에 있어도 한국에 있어도 해가 있으면 그 빛은 나를 따라오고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진리의 빛이신 하나님은 땅 속이든지 바다 아래든지 하늘이든지 그 빛이 이르지 않는 곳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설사 내가 눈을 감고 있다 하더라도, 내가 눈을 감고 있어서 그 빛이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빛이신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내 생각대로 되지 않고 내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혹은 나에게 재난이나 불행이 닥쳤을 때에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근심하고 걱정하고 절망에 빠져버리죠. 그러나 하나님이 어떤 순간에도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진정으로 믿는 사람은 어떤 경우에도 낙망하거나 절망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데 무엇이 걱정이 됩니까? 그래서 다윗은 이런 고백을 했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녀도, 죽음이 내 앞에 있다 하더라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내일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어디로 가든지 어떤 일을 당하든지 담대하고 또 더 이상 불행해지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지게 해주시고, 내가 눈을 감아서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 하더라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하모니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